인베스팅닷컴 기준 검색 순위 상위 기업입니다. 트위터의 공동 창업자인 잭 도시와 짐 맥켈비가 2009년에 창업한 기업이죠. 온라인 결제 서비스 기업 스퀘어가 인베스팅닷컴 검색 순위 상위 기업에 올랐습니다. 이 신용카드 결제 단말기를 설치하지 않고 이 휴대폰과 태블릿에 꼽아서 카드를 긁으면 결제가 되는 이 정사각형의 단말기를 개발해서 굉장히 돌풍을 일으켰는데요. 최근에 들어서 이 스퀘어가 인기 검색 순위에 오른 이유, 또 다른 이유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정확히 하게 되면 9월 말, 10월 초부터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코로나19가 다시 재확산이 되고 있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다시금 코로나19 관련 수혜주들을 찾을 수밖에 없고요. 따라서 미국의 대표적인 모바일 결제 기업인 스퀘어에 대해서 시장의 관심이 집중됨에 따라서 이 관심도가 올라간 것으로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직장인 커뮤니티인 블라인드에서 재직자 이 평가죠. NPS를 검사를 했는데 이 결과에서 스퀘어가 굉장히 평판이 가장 좋은 회사로 뽑혔다고 합니다. 어떤 비결이 있었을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요, 역시 CEO에 대한 평판이 좋다는 얘기거든요. 저희가 잘 아는 잭 도시 같은 경우는 미국인들, 특히 젊은 세대들이 사랑을 하는 그런 사람인 CEO인데요. 비록 월가에서는 괴짜로 알려져 있지만 도덕적인 측면에서는 되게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 봄에요, 코로나19로 큰 어려움을 겪었을 때 잭 도시 같은 경우는 자기 자산의 28%, 약 10억 달러를 갖다가 기부한다라고 밝혔고요. 이러다 보니까 이 스퀘어의 목표도 소상공인을 이렇게 자기의 철학에 맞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갖다 보니까 시장에서 많이 좋아한 상태에다가 이 회사의 직원들에 대한 페이라든지 아니면 보수가 상대적으로 높다 보니까 이 근방에 근무하는 사람들로부터 많은 평판과 지지를 받는 것으로 지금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네, 스퀘어의 주요 사업을 살펴봤더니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었습니다. 먼저 이 payment가 있었고요. 또 하드웨어 개발, 플랫폼 개발, 그리고 또 이 사용자들을 위한 솔루션 비즈니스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는데 그중에서도 가장 중요했던 게 역시나 이 카드 리더기 결제 서비스였죠.
네.
이 서비스가 2010년 이후로 이 소규모 자영업자들, 특히 이 푸드트럭 사장님들에게 굉장한 인기를 끈다고 해요. 이 스퀘어의 다른 사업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가장 먼저 지켜봐야 될 것이요, Pay with Square라고 해가지고요. 이게 어떤 거냐면은 현금이나 신용카드 없이 얼굴 인식만으로서 결제가 가능한 서비스인데요. 쉽게 설명드리면은 애플의 Face ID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 서비스가 처음 나온 것이 2012년에 처음 나왔는데요. 그해 여름에 스타벅스의 모바일 결제 파트너로 결정이 되었고요. 그에 따라서 스타벅스로부터 약 2,500만 달러의 투자 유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이 스퀘어 캐시, 일명 캐시웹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네.
이거는 2013년도에 서비스가 개시됐는데 우리가 잘 아는 이메일로 송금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스퀘어 대출 서비스가 있고, 그다음에 급여관리 플랫폼 서비스 등 다양한 온라인 결제 시스템을 지금 제공하고 있는 그런 비즈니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스퀘어의 성장성이 굉장히 높은 편인데 과연 이 매출 구조도 전체적으로 쭉 증가하고 있는 모습인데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늘어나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매출이 다 좋아지고 있는데요. 최근에 매출 비중의 가장 증가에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는 것이 구독 서비스 분야하고 그다음에 비트코인 분야인데요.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구독 서비스 분야거든요. 최근에 일반 기업들이 구독 서비스 분야의 매출을 늘리다 보니까 이 관련 매출이 늘었거든요. 그래서 2분기에만 이 관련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70% 늘어나는 그러한 폭발적인 신장력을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국내 기업과 비교를 해봤을 때 딱 떠오르는 기업이 있는데 현재 시장 점유율이 38%를 차지하고 있는 이 다날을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다날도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모바일 결제 서비스 회사인데요. 2004년도에는 대만, 2005년도에는 중국, 그리고 2006년도에는 미국을 필두로 해가지고요. 해외 비즈니스를 좀 확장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 온라인뿐 아니라 오프라인 결제 시스템에도 지금 발을 들여놓고 있는데요. 작년 말이죠. 삼성페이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었거든요. 오프라인 시장에서도 지금 영업력이 지금 확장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특히 최근에는 이 소액 결제 비중이 가장 많이 나타나는 것이 편의점이거든요. 그래서 편의점에 대한 가맹점을 늘리고 있고, 특히 최근에 주목해 봐야 할 것은 뭐냐면 중국의 텐센트라고 아시죠? 이 텐센트가 국내의 디지털 결제 시장에 진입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최근에 다날의 주가도 그에 따라서 연동되는 그런 움직임을 좀 보인 상태입니다.
네네.
그럼 다시 스퀘어로 돌아와서 김수현 이사께서 생각하는 스퀘어의 리스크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미국으로 편중된 이 매출, 그리고 두 번째는 아무래도 치열한 경쟁 구도로 볼 수가 있겠는데 이 매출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94.9%가 발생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 경쟁 구도 같은 경우는 방금도 말씀하셨지만 페이팔 치열하죠, 굉장히. 아마존은 이 대기업 위주로 이렇게 영업을 했었고, 또 스퀘어는 소상공인, 아까 얘기했던 그 푸드트럭 사장님들, 이렇게 다른 방면으로 영업을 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가 있었는데, 그래도 이 시장 자체가 계속 커지다 보니까 이 경쟁사들을 계속 염두에 두셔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주목해야 될 것은 역시 가장 중요한 비즈니스가 뭐냐면은 이 캐시웹이거든요.
네.
이 캐시웹이 어느 정도 폭발적인 성장을 하냐에 따라 가지고 스퀘어가 한 단계 나가냐 안 나가냐 이제 판가름이 나고 있는데, 지금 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이 캐시웹을 통해서 해외 매출, 해외 진출을 지금 하고 있고요. 따라서 이 시장 점유율을 늘려가면서 규모의 경제를 지금 노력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향후에 어떻게 해외 진출에 성공하고 있냐 없냐를 갖다가 지금 저희가 잘 따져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미국에서는 코로나19로 인해서 모바일 결제가 되게 늘어나고 있는데 예를 들면은 캐시앱 같은 경우도 총 이익이 약 200% 폭증했거든요. 하지만 시장에서는 200%가 급증했는데 이러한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는 좀 보지 않고요. 하지만 최소한 연평균 50% 정도의 성장률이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매출은 좋다라고 보면 되는데 그 매출 편중과 그리고 그 페이팔과의 경쟁, 이거는 꼭 염두에 둘 사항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검색순위 상위 기업 스퀘어를 정리해보는 김수현의 한 줄평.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스퀘어의 독주. 은행들 이거 조금 더 긴장해야 되지 않을까요? 방송 보시면서 스퀘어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이 기업에 투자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카카오톡 채널에서 필살기 해외 투자를 검색하신 후 친구 추가해주세요.